온세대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온세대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자리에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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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이 오늘 이곳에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읽어드린 본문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제자들이 방언하고 예언하는 그 현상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이 이게 어쩐 일인가 궁금해하고 그럴 때 베드로가 이 모든 일이 구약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알려주는 내용 가운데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할렐루야. 따라서 우리는 당연한 말씀이지만 하나님은 성령의 은혜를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주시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주의 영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린아이라도 성령을 사모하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아주 어린아이라도 하나님의 영을 사모하도록 가르치시고 그 성령을 간구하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는 가르쳐야 됩니다. 노년이 되어서도 변함없이 주를 사랑하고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는 힘써야 됩니다. 여러분, 끝까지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온세대 예배는 그러한 우리의 노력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그런 예배입니다. 우리는 지금 함께 같은 방향을 향해 믿음의 여정을 걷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어린아이라고 해서 목표가 다르지 않습니다. 어른 중에 이미 도달했다고 자랑해서도 안 됩니다. 믿음의 경주는 끝까지 가는 겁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십시오. 그래서 그곳에서 잘했다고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공동체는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누나, 형, 어린 아기들이 함께하는 영적 가족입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 영아부가 같이 이렇게 있는데 이상하게 그 포인트를 딱 맞추면서 애들이 그래 소리를 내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 소리가 우리가 즐거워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에서 어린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나고 또 아이들의 뭐 칭얼거리는 소리도 나고 아이들의 막 까르르 웃는 소리가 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온세대 예배가 좀 시끌시끌해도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이런 예배를 좀 분위기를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성도들이 어떤 모습들, 우리 어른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아버지 엄마가 누나 형이 어떻게 예배하는지도 함께 보는 것이 오늘 우리의 기쁨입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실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베드로의 선포는 사실 요엘서 2장 28절에 기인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은 교회가 영적 가족임을 다시 한번 알려주는 그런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 미래 세대가 장래일을 말하고 노인들이 꿈을 꾸고, 여러분 노인들이 꿈을 꾼다는 말을 들으면 가슴 뛰지 않습니까? 난 이제 꿈이 없어 이렇게 말하는 분들 혹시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러나 노인들도 나에게도 하나님 주신 꿈이 있다라고 하면서 계속 믿음으로 주께 나가는 겁니다. 젊은이들이 비전을 가진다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저는 우리 이 사회가 이 미래 비전, 이 꿈이 이루어지는 그런 사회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꿈이 없다고 비전이 없다고 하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젊은이들의 비전이 있는 그것이 이루어지는 공동체는 매우 희망적인 공동체일 것입니다. 반면에 자녀들이 낙담하고 노인들이 비관하고 젊은이들이 절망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교회 공동체는 언제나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비전을 가질 수 있도록 힘써야 되는 겁니다. 교회는 어른들의 지혜가 필요하고 청년들의 열정을 더하고 아이들의 순수함이 합쳐질 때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건강성을 유지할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이와 같은 만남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스승과 제자였지만 영적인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한다라고 그렇게 영적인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였습니다. 또 시어머니 나오미와 이방인 며느리 모압 출신의 이방인 며느리 이 룻의 동행은 신앙이 어떻게 세대를 건너서 전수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과 다른 세대에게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함께 보고 있고 또 그것을 함께 나누고 계십니까? 이번 주 중에 다른 세대의 교인 한 명과 좀 식사하면서 그들의 신앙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나하고 좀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60대다 그러면 한 30, 40대나 아니면 뭐 10대가 가능할 것 같으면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뭐 이렇게 영아부 애들하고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하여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런데 혹시 뭐 멀리 갈 거 없이 가족들 중에 그런 거 있으면 그런 거라면 <laughs> 그런 존재들이 있으면 한번 해보십시오. 할아버지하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손주들하고 한번 식사를 한번 해보시죠. 엄마 아빠 빼고, 예, 그리고 한번 식사하시면서 맛있는 거 사주십시오. 예, 그러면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또 우리 학생들이나 청년들은 여러분 중에 좀 밥 잘 사줄 것 같은 분한테 연락하셔가지고 한번 좀 이렇게 이야기도 하시고 대화도 한번 나눠보십시오. 요즘 뭐가 제일 고민이냐 뭐 이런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시면서 각 세대에 대해서 각 세대에게 한번 좀 배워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기도 제목 있으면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해 주십시오. 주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심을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전통적으로 이 말씀을 먼저 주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렇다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그런 것들은 별로 필요 없는 걱정들이란 말씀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염려와 간절한 소원들을 이미 알고 계시고 돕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저마다 인생의 주기에 따른 시간표를 받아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각 그 연령, 그 시기, 그 시대에 필요한 시간표들을 다 받아들고 있는 겁니다. 저마다 이것이 조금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린 친구들이나 학생들이, 어린 친구나 학생들은 시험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진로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장년들은 자녀 문제나 현실적인 경제적인 문제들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에게 있어서 가장 고민하는 게 뭐냐 그랬더니 건강 문제시더라고요. 하여튼 이런 시간표들을, 각자의 시간표들을 세대에 맞게 다 가지고 갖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시기에 염려를 아시고 때를 따라 도우신다는 사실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소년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형제들 사이에서 별일 없이 살아가는 것이 소망이었는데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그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죄짓지 않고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게 청년 요셉의 꿈이었습니다. 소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는 자신에게 맡겨진 책임을 잘 감당하는 것이 소원이었고, 가족 전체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알고 믿음으로 그 일을 실행하며 형제가 화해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소년서부터 청년 그리고 장년, 총리가 돼서 그리고 가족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무엇인지를 그는 그 시대별로 깨닫고 거기에 맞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소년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릴 적에는 자기에게 맡겨진 양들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것이 그의 바람이었습니다. 골리앗을 물리친 이후로 백성들의 주목을 받으면서 어떻게 하면 이방의 위협으로부터 이 나라 이민족을 지킬 것인지 장수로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왕의 시기로 쫓기는 생활을 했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사사로이 처벌하면 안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의 동료들에게 확실히 각인시켜주는 사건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도 하나님 앞에서 백성을 다스리는 자로서 책임을 가지고 더욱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백성을 하나님 앞에 모으기 위해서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과업을 원했지만, 그 과업 완성을 원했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자 마지막까지 재료를 준비하는 신실한 생애를 살았습니다. 이렇게 상황이나 입장은 다르지만 여러분도 요셉과 다윗이 거쳤던 인생의 시기를 이미 지났거나 살아가고 계실 것입니다. 따라서 나의 치열했던 그 시절들을 기억하며 오늘 그 시간을 겪고 있는 믿음의 후배들을 좀 살펴주시길 바랍니다. 그들의 시간표를 이해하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하고 지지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 와서 계속 심방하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만 7년이 넘어가는데, 그러면서 성도님들 이렇게 보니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인생을 참 잘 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젊었을 때 절제하고 성실하게 일하시고, 그래서 노년에 적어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만한 그런 삶을 사신 분들이 참 많이 계셔서 감사하더라고요. 이거는 되게 소중한 신앙의 영적 유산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좋은 영적 유산들을요, 우리 젊은이들, 우리 친구들에게 잘 좀 나눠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어려울 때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고 또 하나님 나를 이끄셨다. 내 손을 잡아주셨다. 그런 믿음의 간증들을 잘 좀 전해주십시오.
이 친구들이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이것이 그냥 옛날 옛적 이야기가 아니라 내 앞에 살아있는 이분이 이야기하는 거니까 얼마나 더 시인하고 또 나도 한번 그래보겠다라는 그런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어디에 보니까 어르신들, 당신의 기도가 후손을 지킵니다. 청년들, 믿음의 전통을 즐겁게 이어가십시오. 어린이들, 부모님의 신앙을 질문하며 배워가십시오. 이런 글을 제가 한번 봤습니다. 춘천중앙교회도 믿음의 개성이 자연스러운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여러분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런 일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과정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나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온 줄 믿습니다. 그 보혈의 은혜의 과정들을 통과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찬양을 함께 하고 싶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찬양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우리 이 길을 함께 왔습니다. 다시 한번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 존귀한 주보혈이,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지나서 오늘 이 자리에 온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가는 여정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필요하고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이 함께 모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성도들에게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라 라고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그 앞전에 보면 베드로전서 2장 4절에 보면 예수님을 산돌이라고, 보배로운 산돌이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베드로 사도가 말한 것은 너희도 산돌같이 예수 그리스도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특별한 사람들이 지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 의해서 주도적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경험한 모든 사람들이 함께 세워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돌은 문자 그대로 하면 돌이 살아있다는 것인데, 우리 청년부 산돌 청년회잖아요. 리빙 스톤, 이게 돌이 살아있어? 뭐 그러면 이게 그냥 이게 물을 많이 머금어서 이렇게 롤링 스톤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살아있어 막 그럴 수 있는데, 성경적 배경으로 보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산돌은 어떤 거였냐면 신약 성경이나 이런 데 보면 예수님을 모퉁이의 머릿돌, 생명수의 반석, 기초석, 심판의 돌 등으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몸인 교회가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 가기를 소망했던 겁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돌들을 리빙 스톤, 이렇게 산돌이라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위해서 성도는 더욱 힘써야 되는 겁니다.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고 도와주는 그런 일들을 계속해야 됩니다. 믿음의 계승이 잘 되려면 각 세대의 구성원들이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에게는 기쁨과 희망이 있어야 됩니다. 청년에게는 도전과 섬김이 있어야 되고, 장년에게는 지혜와 실제적인 지원들이 있어야 됩니다. 어르신들에게는 기도와 평안 등을 둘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각 세대가 겪고 있는 인생의 험한 골짜기도 우리는 이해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세대별로 다 시간표, 자기 시간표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 그 시간표 속에 있는 그들의 그 심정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시험과 때로는 실직, 질병, 외로움 같은 이 세대별 골짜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 예수님을 믿는다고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더라도 이 어두운 골짜기를 가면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는 그 신앙의 선배들이나 동료들을 만난다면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그 은혜를 다 함께 누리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그런 그 시간표 있는 그 골짜기, 세대별 그 골짜기를 거니고 있는 분한테 아이, 그거 별거 아니야 막 이러지 마시고, 아 그래, 얼마나 힘들어, 나도 그때 많이 당황했어. 그런데 하나님이 내 손 붙잡아 주시니까 힘이 났어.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 주겠어. 이렇게 먼저 그 길을 걸었기에 이제는 하나님의 따뜻한 은혜를 이야기해 주는 분이 있다면 지금 그 골짜기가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도 병원에서 하나님의 치료를 기다리는 분들이 있고 수술 이후에도 하나님의 완치를 기다리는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경험한 분들한테 그러십시오. 예, 먼저 경험한 분한테, 우리 차영래 원로 장로님 계신데 우리 장로님 위암 수술 하시고 극복하셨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어떤 분한테 그랬어요. 우리 차영래 장로님 보시라고, 우리 차 장로님 이겨내셨다, 힘내시라 그랬더니 아, 예 목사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자, 이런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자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안정적인 직장에 있는 분들, 내가 지금이야 이러지만 옛날에 나도 많이 방황했는데 하나님께 은혜 구하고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 이런 도우심을 줬다. 이 믿음을 유지하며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목사로서 그런 권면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후배 목사님들이나 교역자들한테, 맞아요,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순교적 각오 아니면 어떻게 목회하겠습니까? 그런데 저같이 부족한 정말 마른 막대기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도우셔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힘내십시오 라고 그렇게 저도 권면하고 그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 일을 계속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옆에 계신 분에게 오늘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옆에 분 한번 그러실래요? 오늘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 눈 한번 딱 마주치면서 인사하십시오. 오늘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안으로 꼭 하셔야 됩니다. 오늘 안으로. 예. 이름도 모르는데 어떻게 기도해요? 그러니까 한번 좀 <laughs> 물어보시고, 그건 예배 끝나고 물어보세요. 그래서 내가 당신을 위해서 오늘 안으로 꼭 기도하겠습니다 하십시오. 그리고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시기를 위해서 구하십시오. 온세대 예배는 모든 세대가 함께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체험하는 복된 시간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혼자가 아니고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제가 언제 한번 이렇게 산에 갔는데 등산로 약간 비슷한 곳인데요. 등산로 비슷한 곳인데 걷다 보니까 저 혼자 걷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길을 잘못 들어온 거 아닌가? 그러면서 약간 반신반의하는데, 그런데 맞은편에서 어떤 분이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이 길로 가면 산 꼭대기에 갈 수 있나요? 그랬더니 예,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30분만 가시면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막 갔는데 30분이 아니야. <laughs> 계속 가는데. 그런데도 이 30분이 지났는데 왜 안 나오지? 그랬어요. 제가 그 심정을 알겠더라고요. 거기서부터도 한 1시간 이상을 갔는데요. <laughs> 제가 만약에 여기서 1시간 이상, 한 2시간 더 가야 돼요 막 그러면 좌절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분이 저를 위해서 아주 선의의 거짓말을 해준 것 같아요. 그런데 저 입장에서는 뭐 거짓말이든 진짜든 간에 내가 가는 길에서 내려오는 사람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저는 이거 진짜 이 길이 맞구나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믿음의 길을 가는 성도들이 바로 그 길을 확인하십시오. 온세대 예배, 우리 뭐 오늘 예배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예배는 바로 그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혼자 예배 못 드리겠습니까? 혼자 성경 못 보겠습니까? 혼자 기도 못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회중 예배 같이 나와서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고 그리고 함께 예배하는 분들을 통해서 믿음의 선배들 또 우리 다음 세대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가는 이 길이 틀리지 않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이 시간 우리가 서로를 축복할 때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고 또 그 길을 계속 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여정에서 함께하는 이 아름다운 동행이 계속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 함께 기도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 더 믿음으로 더 든든히 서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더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세대와 세대가 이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역사가 계속되게 해달라고 우리 아까 약속하신 그 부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우리 같이 한번 소리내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